입으로서 지은 죄를 깨끗하게 하는 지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모든 신을 평안하게 하는지는 나무삼만다 못다남 옴도로도로 진미사바 나무삼만다 못다남 옴도로도로 진미사바 나무삼만다 못다남 옴도로도로 진미사바. 부처님의 말씀여는 찬탄게송 위 없이 깊고 깊은 미묘법문 천년만년 만나기가 어려워라. 제가 이제 보고 듣고 지니오니 부처님 뜻 알아지게 하옵소서. 법의 창고 여는지는 옴마라 남마라다 옴마라 남마라다 옴마라 남마라다. 불설아미타경 다문제일 안한다는 이와 같이 들었었다. 어느 때에 부처님이 사이국의 제일가람 기원정사 계실 때에 1250인의 고승 대덕 스님들과 함께하고 계시었다. 이분들은 아라한의 성자로서 지혜제일 사리불과 신통제일 목건령과 두타제일 대가섭과 논의제일 가전년과 언변제일 구치라와 무욕제일 이바다와 정진제일 반트가와 의용제일 난타비구 다문제일 아난다와 미랭제일 나훌라와 공양제일 교범바제 설법제일 빈두로와 교화제일 가루타의 천문제일 겁빈나와 천안제일 아누루타 수명제일 박구라 등 이와 같은 제자들과 밝은 지혜 상징하는 문수사리 법왕자와 미래세에 하생하실 미륵보살 아일다와 향상이라 이름하는 건타하제 보살이며 끊임없이 정진하는 상정진 보살들과 도리천의 천주이신 석재환인 비롯하여 한량없는 한울대중 함께하고 있었었다. 바로 이때 석가모니 부처님의 사리불 장로에게 설하시길 여기에서 서쪽으로 10만억의 불국토를 지나가면 극락이라 이름하는 불국토가 있으리니 그 국토에 머무시는 부처님을 아미타불이라 하며 지금 현재 이 순간도 설법하고 계시니라. 지혜로운 사리불아, 그 세계를 어찌하여 극락이라 하는가면 그 나라의 중생들은 괴로움이 전혀 없고 즐거움만 누림으로 극락이라 하느니라. 또한 다시 사리불아, 극락세계 지상에는 일곱 겹의 아름다운 난간이요 하늘에는 일곱 겹의 보배로 된 그물이며 길가에는 일곱 겹의 가로수가 무성한데 그 모두가 네 가지의 보배로서 둘러싸고 있으므로 그 나라를 극락이라 하느니라. 사리불아, 불국토는 칠보로서 아름답게 가꾸어진 연못들이 즐비한데 그들 모든 연못에는 8가지 공덕수가 담겨 있고 바닥에는 금모래가 깔려 있고 연못가에 사방으로 놓여 있는 계단들은 금과 은과 유리 수정 네 가지의 보배들로 꾸며졌고 연못 위의 누각들도 금과 은과 유리 수정 네 가지의 보배에다 백산호와 적진주와 만호 등의 칠보로서 화려하게 장엄하고 연못 속의 연꽃들은 그 크기가 수레바퀴만큼이나 큼직하게 피었는데 푸른 꽃엔 푸른 빛이, 누른 꽃엔 누른 빛이, 붉은 꽃엔 붉은 빛이, 흰 꽃에는 백색광이 어우러져 너무나도 아름답고 미묘하고 또한 정결하느니라. 사리불아 극락국토 저세계는 이와 같은 공덕으로 장엄으로 이루어져 있느니라. 또한 다시 사리불아 저 부처님 국토에는 천상음악 끊임없이 연주되고 황금으로 땅이 되며 주야장천 언제든지 만다라와 비오듯이 내려오며 그 나라의 중생들은 항상 이른 아침이면 아름다운 하늘꽃을 바구니에 각기 담아 시방세계 부처님께 정성 다해 공양하고 문안 인사 올린 뒤에 본국으로 돌아와서 여법하게 공양하고 불도량을 걷느니라. 사리불아 극락국토 저세계는 이와 같은 공덕으로 장엄으로 이루어져 있느니라. 또한 다시 사리불아 서방극락정토에는 진귀하고 아름다운 빛깔 섞인 백합공작 앵무사리 가릉빈가 공명새 등 주야장천 언제든지 화창하고 아름다운 음성으로 지저귀니 그 소리는 오근 오력 칠보리분 팔정도 등 부처님의 가르침을 연설하는 소리이며 극락세계 중생들은 이 소리를 듣는 즉시 부처님을 생각하고 가르침을 생각하고 스님네를 생각하게 되느니라. 사리불아 혹시라도 이세들이 죄보로서 태어났다 생각하지 말지니라. 왜냐하면 저 부처님 나라에는 삼악도가 본래 없기 때문이라. 사리불아 그 부처님 나라에는 악도라는 이름조차 찾아볼 수 없겠거늘 어찌하여 축생들이 있겠는가. 이들 모든 축생들은 아미타불 여래께서 중생들을 교화고자 화신으로 나타내신 몸이니라. 사리불아 저 부처님 국토에는 부드럽고 싱그러운 솔바람이 불어오면 보배로 된 가로수와 그물에서 감미로운 소리들이 울리는데 이 소리를 듣는 이는 모두가 다 부처님을 생각하고 가르침을 생각하고 스님네를 생각하게 되느니라. 사리불아 극락국토 저세계는 이와 같은 공덕으로 장엄으로 이루어져 있느니라. 사리불아 극락세계 부처님을 어찌하여 아미타라 부르는가. 사리불아 저 부처님 밝은 광명 한량없어 시방세계 불국토를 비추는데 장애된 곳 없으므로 무량광불 아미타라 하느니라. 사리불아 극락세계 부처님의 수명 또한 끝이 없고 중생들의 수명 또한 한량없고 끝이 없어 그 이름을 무량수라 아미타라 하느니라. 사리불아 아미타불 여래께서 부처님이 되신지는 이미 열겁 지난니라. 사리불아 아미타불 회상에는 한량없고 가히 없는 제자들이 모였는데 이들 모두 알아 아는 높은 경지 오른 이로 숫자로는 알 수 없고 보살들도 마찬가지 숫자로는 헤아릴 수 없느니라. 사리불아 극락국토 저세계는 이와 같은 공덕으로 장엄으로 이루어져 있느니라. 사리불아 극락세계 태어나면 누구나 다 퇴전 않는 아비발치 행자니라. 그 가운데 대부분은 한생 뒤에 부처가 될 일생부처 보살인데 그 숫자가 너무 많아 산수로는 알 수 없고 한량없고 끝이 없는 무량무변 아승지라 할 수밖에 없느니라. 사리불아 이 법문을 들은 자는 부지런히 정진하여 극락세계 왕생하길 발원해야 하느니라. 왜냐하면 그 세계는 성현들과 중생들이 함께 모여 정진하고 수행하기 때문이라.
사리불아 분명하게 알지니라. 자그마한 선근이나 복덕이나 인연으론 극락세계 왕생할 수 없느니라. 만약 어떤 선남자나 선여인이 아미타불 찬탄하는 이 말씀을 듣고 나서 아미타불 그 명호를 수지하여 염불하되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닷새 엿새 이래 동안 한결같은 마음으로 아미타불 부른다면 그 사람이 임종시에 아미타불 여래께서 관음세지 비롯하여 성중들을 대동하고 나투시니 임종하는 그 사람은 여러 가지 임종장애 눈앞에서 사라지고 그 마음이 평안하고 뒤바뀌지 아니하여 극락왕생하느니라. 사리불아 염불익 이러함을 나는 분명 보는 고로 이와 같이 설하나니 만일 어떤 중생이든 이 가르침 듣는 자는 저 국토에 왕생하길 응당 발원할지니라. 사리불아 내가 지금 비타열의 부처님의 부사의한 공덕들을 찬탄하는 것과 같이 동방에도 아촉비불 수미 상불 대수미불 수미광불 묘음불 등 항하사수 모래처럼 한량없는 부처님이 그분들이 머무시는 국토에서 광장설상 내미시어 진실하신 말씀으로 간곡하게 설하시되 너희 모든 중생들은 일체 모든 부처님이 찬탄하고 호념하는 이 경전을 믿어야만 하느니라. 사리불아 남방에도 일월 등불 명문광불 대염견불 수미 등불 무량정진 부처님 등 항하사수 모래처럼 한량없는 부처님이 그분들이 머무시는 국토에서 광장설상 내미시어 진실하신 말씀으로 간곡하게 설하시되 너희 모든 중생들은 일체 모든 부처님이 찬탄하고 호념하는 이 경전을 믿어야만 하느니라.
사리불아 서방에도 무량수불 무량상불 무량당불 대광불과 대명불과 보상불과 정광불 등 항하사수 모래처럼 한량없는 부처님이 그분들이 머무시는 국토에서 광장설상 내미시어 진실하신 말씀으로 간곡하게 설하시되 너희 모든 중생들은 일체 모든 부처님이 찬탄하고 호념하는 이 경전을 믿어야만 하느니라. 사리불아 북방에도 염견불과 재승음불 안저불과 일생불과 망명불 등 항하사수 모래처럼 한량없는 부처님이 그분들이 머무시는 국토에서 광장설상 내미시어 진실하신 말씀으로 간곡하게 설하시되 너희 모든 중생들은 일체 모든 부처님이 찬탄하고 호념하는 이 경전을 믿어야만 하느니라. 사리불아 하방에도 사자불과 명문불과 명광불과 달마불과 법당불과 집업불 등 항하사수 모래처럼 한량없는 부처님이 그분들이 머무시는 국토에서 광장설상 내미시어 진실하신 말씀으로 간곡하게 설하시되 너희 모든 중생들은 일체 모든 부처님이 찬탄하고 호념하는 이 경전을 믿어야만 하느니라. 사리불아 상방에도 범은불과 수광불과 향상불과 향광불과 대염견불 보화덕불 잡색보화음신불과 사라수왕 부처님과 견일대의 부처님과 여수미산 부처님 등 항하사수 모래처럼 한량없는 부처님이 그분들이 머무시는 국토에서 광장설상 내미시어 진실하신 말씀으로 간곡하게 설하시되 너희 모든 중생들은 일체 모든 부처님이 찬탄하고 호념 많은 이 경전을 믿어야만 하느니라. 사리불아 어찌하여 이 경전을 일체 모든 부처님이 부사의한 공덕으로 끊임없이 찬탄하며 호념 많은 경전이라 하는지를 알겠느냐. 사리불아 만약 어떤 선남자나 선여인이 이 경전을 듣고 받아 지니거나 일체 모든 부처님의 거룩하신 그 몽호를 귀 기울여 듣는 자는 이들 모든 선남자나 선여인이 일체 모든 부처님의 호념하신 바를 입어 안욕보리 무상정득 정각에서 물러나지 않느니라. 그러기에 너희들은 나의 말과 부처님들 설하신 바 가르침을 마땅히 잘 믿어야만 하느니라. 사리불아 누구든지 염불하여 극락세계 왕생하길 이미 발원하였거나 지금 발원한다거나 장차 발원한다면은 이들 모든 사람들은 모두가 다 한결같이 안욕보리 무상정등 정각에서 물러남이 다시 없는 완전한 힘 얻은 뒤에 서방정토 극락세계 이미 왕생하였거나 지금 왕생한다거나 장차 왕생할 것이라. 그러므로 사리불아 모든 선남 선여인이 만일 믿음 있다 하면 마땅히 저 극락세계 왕생하길 발원해야 하느니라. 사리불아 내가 지금 일체 모든 부처님의 부사의한 공덕들을 찬탄하는 바와 같이 일체 모든 부처님도 부사의한 나의 공덕 찬탄하길. 석가모니 부처님은 너무나도 어렵고도 희유한 일 하시도다. 겁탁 견탁 번뇌탁과 중생탁과 명탁 등의 사바세계 악세에서 무상정등 정각으로 깨달음을 얻으시고 일체세간 어디서나 믿어지지 아니하는 미묘한 법 설하신다 하시니라. 사리불아 분명하게 알지니라. 내가 오탁악세에서 이와 같이 어려운 일 실천하고 무상정등 정각으로 깨달음을 얻은 뒤에 중생들을 위하여서 어렵고 미묘한 법 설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니라. 여래께서 이 경설에 마치시니 사리불을 비롯하여 일체 모든 비구들과 천상인간 아수라 등 한량없는 청중들이 부처님의 법문 듣고 기뻐하며 환희에 찬 마음으로 믿고 받아 지닌 뒤에 부처님께 예배하고 돌아갔다.